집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습니다. 설거지는 식기세척기가 하고 청소기는 로봇 청소기가 하고 빨래는 세탁기가 하는 거 아니야? 큰일 나죠. 예, 그래도 점차 좀 효율적으로 변한다고 해도 집안일이 힘듭니다. 또 세탁, 이것도 꺼내서 또 뭐 말리고 접고 개고 하는 것도 또 일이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 세탁하는 플랫폼에다가 아예 보내버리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 관련 시장이 내년이면 육조 원을 돌파할 거라는 통계청 전망도 있다고 하고요. 자, 오늘 직업의 세계는요. 세탁소 혹은 세탁 플랫폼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 한경비즈니스 강홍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솔직히 집에서 세탁을 좀 하십니까? 세탁기 돌려요?
저는 설거지는 하겠는데 빨래하는 게 너무 좀 힘들더라고요.
네. 왜? 세탁기 돌릴 거 아니에요?
빨래 이제 세탁기 넣고 빼서 이제 먼지 제거해가지고 건조기 넣었다가 시간 맞춰서 빼가지고 개서 그 자리에 넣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예. 예. 아, 귀찮죠. 손이 많이 가죠.
네. 예.
아니, 근데 오늘은 되게 특이한 분을 만나셨어요. 세제연구원? 세제연구원이라는 직업이 있는지도 전 몰랐는데.
<laughs> 보통 이제 뭐 전문 세제를 개발하고 이렇게 유통하는 곳에서도 있겠지만 제가 만난 곳은 아, 요즘에 이제 세탁 서비스 많이 이용들 하시잖아요.
네. 네. 네네.
모바일로 이제 신청을 하면 수거해서 세탁을 해가지고 다음날 이제 갖다 주는 이런 서비스들 좀 많이 이용을 하시는데 그중 하나인 이제 런드리고라는 회사의 연구소장님을 만나고 왔어요.
갖다 주고. 음. 네. 연구소장.
여기가 이제 세탁물을 받아서 처리하는 공장이 전국에 네 곳이 있는데 이곳에서 사용하는 세제와 약품을 개발하고 공정을 이제 개선하는 이런 일을 하는 분이었는데 예를 들어서 대형으로 이제 빨래를 하다 보니까 빨래를 아, 다 한 이 빨랫감이 냄새가 난다거나 아니면 세탁 과정에서 세제가 잘 안 녹아서 뭐 세정력이 좀 떨어진다.
예. 음. 음. 네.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되면 그 세제가 어디가 어떻게 문제가 있는지 그리고 이제 사용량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개선하는 이런 일들을 하는 분인데 그래서 이게 세탁 세제나 뭐 약품에 들어갈 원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요. 음.
뭐 이런 부분들도 좀 빠삭하게 알아야 되는 것도 물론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굉장히 그 까다로운 공정들이 있는데 이 공정도 굉장히 구체적으로 알아야 되는 역할이기도 합니다.
아. 야. 그냥 우리가 그 세탁물 보냈을 때 그냥 통째로 세탁기에 넣고 돌리고 뭐 말려서 갖다 주고 이거 아니고 그 공정이라고 할 정도로 절차가 또 복잡하다라는 거.
그렇죠.
그럼 우리가 왜 세탁물 맡길 때 그 안에 니트도 들어가고 뭐 수건 같은 것도 들어가고 이불도 들어갈 수 있고 하잖아요.
이불도 들어가죠.
이거 어떻게 분류하고 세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크게 일 차, 이 차로 이제 구분이 좀 돼 있었는데 이번에 제가 인터뷰하면서 군포에 있는 공장을 가보니까 규모가 굉장히 어마어마했습니다.
어, 어,
우선 일 차로는 이제 빨랫감이 들어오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뭐 셔츠, 그리고 생활 빨래, 양말, 수건, 속옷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런 생활 빨래들을 좀 구분을 하고 그리고 이불 같은 리빙류 또 이제, 어, 나눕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색깔로 구분을 하는데 뭐 흰색 셔츠다 아니면 색깔이 있는 유색 셔츠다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고 그리고 드라이를 할지 아니면 물빨래를 할지 이것도 좀 나뉘어진다고 합니다.
음, 음. 그, 그, 잘 나눠야죠.
뭐 청바지 그렇죠.
그거. 큰일 나죠. 음.
뭐 청바지라고 해도 이제 뭐 드라이나 아니면 물빨래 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일 차 분류로 이제 나눠지고 그 다음에는 전부 사람이 하는데 아, 보통 이제 옷에는 케어 라벨이라고 해서 세탁을 어떻게 하세요?
어. 네.
뭐 이렇게 표시가 좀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그 들어오는 빨랫감에는 없는 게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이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눈으로 봐서 이 세탁물이 어떤 특성이다.
어. 야, 그 많은 빨랫감을요?
뭐 그렇죠. 일일이 손으로 만져가지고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이게 진짜 빨래가 섬세해야 됩니다. 손도 많이 가고. 영오영일 쓰시는 분이 저는 빨래가 저의 기쁨이에요. 햇빛 쫙 내리쬐는 날에는 건조기가 있어도 빨래를 널고 싶어져요. 남편이 세탁기를 돌리면 너무 화가 나요.
<laughs>
<laughs> 아, 이런 분이 계시네요.
저는 혹시 남편분이신 줄 알았는데 아, 여성분이셨군요.
아, <laughs> 그러니까. 근데 또 이게 햇빛 좋은 날에는 빨래 널 다 기분 좋잖아요.
기분 좋죠.
햇빛 아래에서 빳빳하게 잘 말랐을 때.
네.
그래서 그 왜 그 건조대에서 빨래를 들었는데 그대로 거의 굳어 있을 때 기분 좋지 않습니까?
네, 뭐 자주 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일 년에 한 번? 네.
<laughs>
근데 이거 빨래할 때도 예를 들어서 뭐 패딩의 소매라든지 셔츠의 목대 이거 말끔하게 잘 안 지워지잖아요. 손도 많이 가고.
그렇죠.
업체에서는 그런 이런 걸 어떻게 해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뭐 패딩이나 특히 흰색 셔츠는 목대가 아, 굉장히 안 지워지는데 이 세탁기에 넣고 돌린다고 해서 이게 잘 안 지워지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도 얼룩 부위는 손으로 일일이 사람이 애벌 빨래를 한 뒤에 세탁, 헹굼, 탈수 이 과정을 거친다고 하고요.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음. 음.
이 찌든 때나 오래된 얼룩을 없애기 위해서 이분들이 이제 자체 약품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약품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근데 이게 대형, 대형으로 하고 그리고 얼룩들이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이 세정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각 얼룩마다 세탁물에 따라서 효과 높은 세제 그리고 약품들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근데 아까 그 군포였나요? 공장 가보셨다고?
네.
거기에 세탁기가 몇 개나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층별로 있는데 어, 한 층에는 세탁기 그리고 나, 아, 아래층에는 건조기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요.
네. 와.
근데 군포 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세탁기가 서른네 대 그리고 건조기가 어, 아흔한 대.
그것도 큰 걸 거 아니에요?
어, 크기도 굉장히 나눠져 있습니다.
가정용은 아니고. 어.
그렇죠. 그리고 또 이제 이십사 시간 풀로 이 돌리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 가면 어마어마합니다, 규모가.
그러니까 이 세탁 플랫폼에서 일하시는 연구원을 만난 오늘 직업의 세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근데 이분의 이력이 특이하다면서요. 반도체 회사에서 일하던 분이에요?
네, 원래는 이제 화학과를 전공을 했는데 첫 직장이 뭐 우연치 않게도 이제 반도체 설계를 담당을 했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에어컨 같은 기기 안에 들어가는 숫자나 뭐 디스플레이 부분을 설계를 맡았는데 처음에 들어갔을 땐 굉장히 힘들었다고 합니다.
음.
근데 이제 덕분에 아, 화학과지만 설계 도면까지 짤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좀 뭐 얻었다고 하고요.
음. 음. 어, 되게 특이하시네요.
그렇죠. 이제 경력 단절로 한 팔 년 정도 쉬다가 아, 삼 년 전에 이 회사로 어, 들어오게 됐다고 합니다.
아. 육아 때문에, 결혼과 육아 때문에 일을 쉬었다가 반도체 기업에서 이번에는 세탁, 어떻게 보면 이제 세탁 공정 그쪽도 이제 중요하니까, 오야, 신기합니다.
그렇죠. 전공을 어떻게 보면 살린 거죠.
또 하나 궁금한 게 이분이 또 세제에도 연구하시는 분이라고 했잖아요.
네.
우리 가정에서 쓰는 세제랑 공장에서 전문가들이 쓰는 세제랑 뭐가 다릅니까? 더 많이 써요? 어때요? 독해요?
그렇죠. 보통 이제 뭐 시중에 판매되는 뭐 세제 얼룩 제거제는 일반 소비자용이고요.
네.
여기에서는 이제 아, 아, 대형으로 쓰기 때문에 기존 제품들도 쓰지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분들이 연구원이기 때문에 아, 직접 이제 개발을 합니다.
네. 음.
아, 그래서 이제 뭐 시간이 지난 얼룩 같은 경우 잘 안 지워지는 것들은 이게 그 각 그 세탁물마다 그리고 얼룩마다 지워지는 약품들이 다 다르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뭐 배합 기준을 할지 어떤 원료를 넣을지 이것들을 다 일일이 계산을 해서 개발을 해서 테스트를 거쳐서 이 공장, 이 공정에 반영을 한다고 해요.
음. 음. 야, 이, 이거 뭐 테스트도 많이 거칠 것 같은데요? 실험도 많이 해요?
그렇죠. 보통 이제 세제가 생활화학 제품 안전 확인 대상 이 제품으로 분류가 돼 있어서 이 제품이 개발이 되면 신고를 해야 되는 신고 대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제를 개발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승인된 원료도 따로 있었는데 이게 보니까 한 오십 가지 정도, 정도 된다고 해요.
음.
보통 이제 그 세제에는 산 그리고 계면활성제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이 나머지 오십 가지의 세제, 아, 원료 중에 어떤 걸 넣고 배합을 할지 이걸 테스트를 거쳐서 어, 이제 새로운 제품 개발을 하는데 이 하나의 제, 하나의 세제 그리고 약품을 개발하는 시간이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음. 오, 그래요. 아니 근데 요즘에도 보면 세제가 종류도 많아요. 그러니까 가루 세제는 진짜 옛날 얘기고 액체, 액체 나왔고 캡슐로 된 것도 있고 무슨 티슈처럼 넣는 것도 있잖아요.
예전에 많이 썼죠. 네.
이게 뭐 효과?
오, 네.
효능 차이가 다 어떻게 있을까요?
아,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과, 과거에는 가루 세제를 좀 많이 썼는데 이게 가루 그리고 액체 캡슐로 나눠지긴 하지만 아, 이 세정력이 가장 좋은 거는 예전에 우리가 썼던 가루 세제가 세정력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예. 네. 아, 그래요?
근데 반면에 어, 기억나시겠지만 이제 뭐 세탁을 하다 보면 가루 세제 썼을 때 옷에 좀 묻어나는 경우도 있고.
안 녹았을 때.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옷이 좀 상하게 되는 이런 단점들도 있고 액체나 캡슐도 뭐 찬물에 잘 녹고 뭐 세정력도 좀 어느 정도 높지만 이게 보니까 이제 이용자들, 사용자들의 편의성을 고려해서 계속 이 세제가 좀 바뀐다고 합니다.
아. 아, 그러게요. 결국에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마케팅 포인트가 되니까 사람들이 또 편리하게 써야 되니까.
그렇죠.
세제 연구원, 그 이분처럼 화학 전공을 하는 게 유리합니까? 이 직업은 어떨까요?
맞습니다. 아예 개념을 모르면 좀 하기 어려, 어려운 일이라 기본적으로 화학 전공이 좀 필요하고요.
네.
그리고 뭐 학사만 있어도 충분히 이제 취업은 가능하고, 그리고 이분이 말씀하시기로는 이제 계속 연구를 시행착오를 겪어야 하다 보니까 반복, 반복을 견디는 인내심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엉덩이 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뭐 개발하고 연구하셔야 되니까.
그렇죠.
이런 세탁 플랫폼 이쪽 직업 비전은 어떨까요?
요즘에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젊은 층부터 세탁을 맡기는 것이 일상생활화가 됐다 보니까 앞으로 이 세탁 서비스의 수요는 좀 더 많아질 것 같고요.
네. 음.
앞으로는 조금 더 이제 고객별로 더 세분화 그리고 개인화된 서비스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경비즈니스 강홍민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부에서는요. 뿌리